인천 중구 을왕리 선녀풍. 지금 가격 검색해보니 오만, 칠만 오천, 구만 오천 원이다. 미쳤다. 내부는 굉장히 넓었다. 거의 뭐 간장만 넣은 것 같은 맹물 미역국. 보자마자 우와, 해산물 진짜 많이 들어갔다. 회, 전복, 멍게, 해삼, 낙지 플러스 소면.
물고기나 해삼, 해산물
엄청 많은 양에 놀랐고 해산물들도 싱싱했다. 두 명이서 결국엔 다 못 먹었다. 너무 많은 양에 먹다 먹다 물려버렸다. 사람들이 왜 웨이팅을 하는지 알겠다.
해삼도 먹어봐야지.
그냥 양으로 조지는구나. 육수는 살얼음이 떠있어서 시원하고 진해서 살짝 자극적으로 매콤달콤했다. 먹다 보니 주문을 잘못했다고 느낀 게 어차피 해산물 먹다 보면 물려서 다 못 먹는 거 물회 일 인분만 시키고 전복죽을 시킬걸.
붕어 진짜 맛있어.
가격 똑같은데. 전복죽 시켰으면 아기도 먹을 수 있었을 텐데. 앞에 올렸던 물회집 을왕과 비교해보자면 여기는 분위기 따윈 없고 도떼기 시장처럼 북적북적대지만 양으로 조지는 곳이고, 을왕은 분위기가 좀 있고 데이트 장소에도 손색이 없는 대신 양이 선녀풍보다 적다. 일장일단 있으니 각자 취향대로 가면 된다.